2026 EBS 수능특강 Q 미니모의고사 확률과 통계 제6회. 자, A, B, C, D가 앞면에 하나씩 적혀있는 4장의 카드가 있고 빨간색 포함해서 서로 다른 3가지 색이 있는 겁니다. 4가지 색이 아니야. 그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4개 색을 선택해가지고 칠할 때 빨간색 하나만 빨간색일 확률 그랬어. 그럼 먼저 A, B, C, D. 자, 문자 카드는 4장이 있었으니까 4개 중에 하나에 빨간색을 칠하고 나머지 B에 칠할 수 있는 건 색깔 2개, 또 2개, 또 2개 되는 거 괜찮나요? 8, 4, 32. 2번. 자, 1, 2, 3, 4, 5, 6에서 1, 2, 3, 4, 5, 6한테 쏠 건데 F1 더하기 F4는 4의 약수. 4의 약수는 1, 2, 4밖에 없지. 자, 그 다음에 만약에 3보다 작거나 같으면 F1보다 작거나 같다. 다시 말해서 어떻게 칠할 수 있다는 거야? 1, 1 이렇게 칠할 수 있다는 얘기죠. 괜찮나요? 그러면 F1이 1이면 2하고 3도 다 1로 가는 거고, 만약에 X가 3보다 커. 그러니까 4, 5, 6을 칠할 때는 F4가 가장 작은 수가 되도록, 그 말하고 같은 얘기지? 아, 그러니까 F1, F2, F3, F4, F5, F6 있는데, 자, F4하고 F2하고 F4가 1로 고정되면 2하고 3에 칠할 수 있는 거는 한 가지밖에 없는 거고, 그때 F5하고 F6은 그치, F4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1에서 6까지 전부 다 가능하지. 그래서 36까지. 만약에 이제 더해가지고 4에 2, 2도 먼저 할까요? 그럼 여기 2가 칠해져 있고 2가 칠해져 있어. 그러면 2하고 3은 1, 2 칠할 수 있으니까 두 가지 곱하기 두 가지. 그 다음에 2, 3, 4, 5, 6 가는 거니까 5 곱하기 5. 그래서 아, 요거는 100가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1,4 갈 수 있나요? 1,4, 아, 1,3이죠? 1 더하기 3. 그럼 1 더하기 3 이렇게 갔을 때는 어디 보자. 2, 2, 여기는 역시 1 곱하기 1밖에 없고 여기는 3, 4, 5, 6 있는 거니, 아, 3, 4, 5, 6 있는 거니까 몇 가지야? 싸가지, 싸가지. 그러면 요거는 16가지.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3, 1도 있겠지? 그리고 여기는 1, 2, 3, 1, 2, 3 가는 거니까 3 곱하기 3. 동시에 여기는 1부터 6까지니까 또 다시 6 곱하기 6. 그럼 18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324가지. 300, 400, 440, 476가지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3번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앞에 거 잘 봐봐. 시그마 k는 0에서 n까지 n, c, k, e, k야. E, N, C, E, K. 그러니까 이거는 2n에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n까지만 가는 거기 때문에 짝수 번째 항만 싹 다 꺼내는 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원래는 2의 2n승인데 거기서 하나 빼는 거지. 나누기 2 하는 거니까 이거랑 누가 똑같은 거야? 오, 이건 k가 0에서 15까지니까 15c0 더하기 15c1 더하기 땡땡땡 15c 15 되는 거니까 2의 15승까지 가는 거 괜찮나요? 2n-1은 16이니까 n은 8이 되겠다. 4번 1, 2, 3, 4에서 1, 2, 3, 4로 가는 함수 중에서 f2가 f3보다 작거나 같을 그랬는데 그럼 f1이 있고 나머지 f1하고 지금 f4는 정해진 게 아무도 없어. 그치? 오, 아무것도 없어. 아무도 없어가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경우에서는 4 곱하기 4, 4에 4, 아, 4, 4가 4번 있는 거지. 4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4니까 4의 4승 분의 F1하고 F4 먼저 정합시다. 그럼 언제나 4의 제곱 이렇게 갈 거고요. 자, 요거는 이렇게 한번 가려고. F2하고 F3이 서로 이제 처음에 뭐 할 때 같을 때, 그럼 같은 거니까 4개 중에 하나 고르면 되는 거고, 이제 대수가 정해져 있어. F2보다 F3이 더 클 때, 이렇게 갈 때는 4개 중에서 몇 개 고르면 돼? 2개 고르면 되는 거죠. 그럼 분모는 지금 16이고요. 분자는 4 더하기 6이니까 10이 되어서 최종적인 답은 얼마? 8분의 5가 되겠습니다. 5번 2부터 9까지 자연수가 적혀있는 8개 구슬이 있는데 이 임의로 2개 구슬을 동시에 꺼낼 때 그랬습니다. 꺼낸 구슬에 적혀있는 두 수의 공약수 중에서 2 또는 3이 있을 확률 그랬는데, 자, 약수를 먼저 다 써놓고 가려고. 2, 3, 4, 5, 6, 7, 8, 9까지. 자, 약수 씁니다. 얘 약수는 1, 2 있죠. 얘 1, 3 있죠. 얘는 1, 2, 4 중에 4가 2가 있죠. 1, 5 있죠. 얘는 1, 2, 3, 6 중에 2하고 3이 다 있죠. 1, 7. 얘는 1, 2, 4, 8 중에 2가 있고요. 얘는 1, 3, 9에서 3이 있고요. 아, 그러니까 2하고 되는 거는 누가 있어? 2, 4, 6, 8 짝수만 가능하고, 마찬가지지. 4, 6, 8 가능하고 6, 8 가능하고 3은 어때? 3, 6, 9 가능하고 6, 9 가능하고 더 이상 없죠. 그럼 문제는 그치, 8개 중에 몇 개 꺼낸다고요? 2개 꺼내니까 8 combination 2분의 지금 가지수 9가지인 거 보입니까? 7, 4, 28분의 9. 약분 안 되니까 답이 되겠다. 자, 그 다음 6번 좌표 평면 위에 점 P가 원점에 있습니다. 흰 공이 2개. 자, 여기 화이트가 2개, 블랙이 3개 들어있는데 문제가 뭐래? 처음에 하나를 꺼내가지고 흰 공이면 X축으로 1, Y축으로 이 평행이동하니까 자, 화이트를 하나 꺼내게 되면 화이트 꺼낼 확률은 지금 5분의 2가 될 거고요. 그때는 자, X축으로 1, Y축으로 마 2 평행이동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블랙을 꺼냈어. 그럼 블랙 꺼낼 확률은 5분의 3 되는 거니까 얘는 X축으로 마 1, Y축으로 3 평행 이동하겠대. 근데 문제가 뭐래? 요거를 몇 번 반복? 5번 반복해서 1,0에 이동될 확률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뭐가 중요해? 횟수가 중요해. 얘를 몇 번? A번 나왔다고 하면 얘는 5-A번이 나오겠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럼 1,0으로 가는 거니까 X로 충분히 계산할 수 있겠네요. A 더하기 마이너스 5 플러스 A 되겠는 거네. 이 값이 어디로 가? 1로 가니까 2A는 6, A가 몇 번 나오면 되는 거야? 3번 나오면 되는 거야. 무슨 말입니까? 5번 중에 3번 무슨 공이 나와야 돼? 화이트가 나와야 되니까 5분의 2가 3번, 블랙이 5분의 3 2번 된 거 이해가죠? 오, 그렇다면 5의 5승분의 5C3은 10 될 거고요. 여기는 8, 여기는 9. 그러면 하나 약분하고 4승이니까 5의 4승 얼마? 625 정도는 외우고 있죠? 여기는 얼마야? 16 곱하기 9니까 144. 답이 3번이다. 자, 그 다음 7번. 이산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이 0, 1, 2, 3이고 y가 갖는 값이 0, 2, 4, 6이래. 그러면 x는 아, 잠시만요. X는 어떻게 쓸 수 있다고? 0, 1, 2, 3 이고 그거를 두 배 한 거네. Y는 0, 2, 4, 6이니까. 아, 근데 요거는 확률을 모르네요. A는 쓸 수 없으니까 B부터 쓸게요. B, C, D, E 확률이라고 할 때 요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는 싹 다 더하면 얼마야? 1이죠. 근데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자, 여기다 Y를 내가 같이 그리려고. Y는 여기다 두 배 하니까 0, 2, 4, 8, 아, 0, 2, 4, 6 될 거고 그 합은 역시 1이 나올 건데 얘 Y에 대한 확률은 어떻게 계산해? PX에다가 A를 곱해라 그랬으니까 여기에 뭐라고 써있는가? A, B 더하기 A <laughs> 여기 지금 1 곱하기 2라고 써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AC 더하기 A 나누기 2 곱하기 3 써 있고요. 자, 얘 칸이 조금 이렇게 삐졌네요. AD 더하기 A 더하기 2, 3 곱하기 4분의 1. 그 다음 2일 때는요. AE 플러스 얼마야? A 곱하기 4 곱하기 5라고 쓰겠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싹 다 더해서 항상 얼마 나와야 돼? 얘도 확률의 총합은 1인 거니까 그냥 1 나오는 거잖아. 싹 다 묶어볼게요. 앞에 있는 애들 A, B, A, C, A, D, A, E 묶으면 여기 지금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들어가는데 어차피 이 값은 얼마야? 1인 거 알고 있죠? 플러스 그 다음 A로 묶었더니 여기는 번분수, 아 부분분수로 풀 수 있죠? 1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해서 땡땡땡 가면 마지막 큰큰 작작 알죠? 맨 앞에 작은 거랑 맨 뒤에 큰 거 뭐 거꾸로 얘기해도 상관없고 이 답이 1이다 그렇게 나와 있으니, 아 그러면 A 플러스 5분의 4A니까 5분의 9A는 1. 따라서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A 값은 답이 얼마 되더라? 9분의 5 되더라. 왜 이렇게 멋지게 쓴 거야? 자, 그 다음 8번. 다섯 개 문자 A, B, C, D가, A, B, C, D, E가 있는데 이거를 임의로 일렬로 나열할 때, 그래서 다섯 장 모두를 일렬로 나열할 거래. 자, 그렇다면 5 factorial이 분모가 될 거고요. A, E가 적혀있는 두 장 카드 사이에 나열된, 아, 그 두 장 사이에 나열된 카드 개수 그랬으니까 빵 개부터 한 개, 두 개, 세 개까지 가능하겠네. 그랬을 때 분산을 구해라 라는 문제니까, 자, 이산확률 분포표부터 갑니다. X가 0 들어가게 되면 얼마 분의 5팩분의, 그쵸? 이건 A 묶어놓고 A, B, 아, A, E 자리 바꾸는 거 나머지 3개, 4개. 그러니까 4팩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5분의 2라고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1이 될 확률은 얼마입니까? 5팩분의, 그치? 하나 들어가는 거니까 3개 중에 하나 골랐고요. A, E 자리 바꿀 거고요. 묶으니까 3팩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여기는 얼마야? 5, 4, 20인데 얘랑 약분하니까 여기는 10분의 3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가 될 확률은 조금 이따 구할까? 거꾸로 구합시다. 3이 될 확률이 빠르겠네요. 그치? 그럼 요거는 사이에 들어가는 3개 나열하고 A, E 자리 바꾸고 나누기 5팩 가는 거니까 얼마입니까? 아, 이걸 더 먼저 쓰네. 120분의 12 되는 거니까 10분의 1 되는 거 괜찮죠? 아, 계산 안 해도 되잖아. 그럼 여기는 얼마야? 10분의, 얘가 지금 10분의 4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10분의 2 되겠네요. 자, 그러면 먼저 뭘 구해? EX 구하겠습니다. 맨 윗줄하고 맨 아랫줄 곱하는 겁니다. 자, 10분의 1로 묶고 0 플러스 3 플러스 4 플러스 3 되는 거니까 얼마입니까? 1 되겠네요. VX는 어때? 10분의 1 곱하기 제곱해서 곱하는 겁니다. 1 플러스, 아, 0 플러스 3.
플러스 8 플러스 9 마이너스 10 괜찮나요? 오, 그러면 10, 1이 <laughs> 되겠네요. 자, 문제는 저거 어떻게 꺼내? 25vx 된 거 괜찮아. 더하기 빼기는 의미 없다고. 똑같이 움직이는 거니까. 그래서 답은 얼마? 25 되겠습니다. 자, 9번. 평균이 m이고요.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늘 보던 그 정규분포야 그냥. 근데 문제가 시그마하고 m은 모두 자연수이고 두 개 곱한 값은 720보다는 작다. 근데 곱했을 때 뭐가 될 때? 최대가 될 때 이걸 구해라. 어디 그러면 저 위식을 잠깐 표준화 시켜봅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조건이 없으니까. 자, 얼마 분의 시그마 분의 마이너스 시그마 마이너스 m이니까 자, 마이너스 밖으로 꺼내놓고 시그마 더하기 m보다 크거나 같고 g가 자, 여기는 시그마 분의 m 빼니까 m 플러스 시그마. 와우. 그럼 절대값은 같고 부호만 다른 상태인 거 이해갑니까? 오, 그럼 쟤는 누구를 곱해, 누구에다가 2 곱했는지 봅니다. 0.4938 곱하기 2 계산한 값이네요. 아, 그럼 2.5 나와 있으니까 m 더하기 시그마는 얼마야? 지금 2.5 시그마 되는 거 괜찮죠? 5 넘어가니까 m은 2분의 3 시그마니까 결국 2m은 3 시그마, 둘 다 자연수니까 이 m은 누구 배수여야 되고 3의 배수여야 하고 시그마는 2의 배수여야 한다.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리고 나서 아까 최대값 물어봤고 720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자, m 곱하기 시그마 가볼 건데 이거 대입하려고. 그러면 2분의 3 시그마 제곱이 얼마보다 720보다 작다. 그럼 시그마 제곱이 얼마보다 242 곱하니까 480보다 되는 거 괜찮나요? 근데 시그마는 2의 배수니까 20의 제곱은 400이고요. 21의 제곱은 441이죠. 22의 제곱은 484 되겠네요. 그렇다면 아, 따라서 시그마는 얼마라는 거? 20이라는 거 구했고요. 따라서 평균은 약분하고 들어가니까 30 되겠네요. 와우, 그렇다면 우리는 정규분포 30, 20의 제곱이라는 거 구했고 문제는 뭘 물어봐? P, G가 자, 표준화 시킵니다. 60에서 30 빼고 2로 나누니까 1.5보다 크거나 같다. 1.5, 0.433인데 그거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0.5에서 빼야겠죠. 0.0668. 답은 몇 번? 3번이더라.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자연수 n에 대해서 이항분포 n, p를 따르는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저거 곱한 거죠. M, 지금 시그마 제곱이 써 있는 겁니다. 정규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가만 봐봐. 요거 우리 처음에 개념 공부할 때 늘 하는 거잖아. 그치? 뭘 곱한 겁니까? 이거 이산확률 분포표에서 위에 거랑 아래 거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시그마 더한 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얘는 다시 말하면 NP, 다시 말하면 M, 평균 EX 되는 겁니다. 기대값. 아, 그럼 우린 기대값은 구했고요. 그 밑에 것도 가만히 봅니다. 어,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 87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싹 다 더한 거죠. 아, 그러니까 얘는 뭘 구한 거라고? P, X가 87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구한 겁니다. 오, 그렇다면 자, X에 관한 정규분포를 내가 어디까지? 90, 시그마 제곱까지 쓸 수 있겠는데요. 어디 P, 자, 저거 두 번째 나 조건을 표준화 시켜봅니다. 87에서 빼는 거니까 시그마분의 마이너스 3이 요 값은 지금 0.5에다가 3413을 뭐 한 거야? 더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0.3413. 근데 그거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시그마분의 마3이 마이너스 1이었다. 따라서 시그마가 얼마였다는 거? 3이었다는 거. 그러면 우리 분산은 얼마였다는 거야? VX는 3, 3은 9였다는 거. 아유, VX라고 쓸까요? 여기까지. 자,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요? 아, n을 구하라 그랬구나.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뭘 구한 거냐면 NP가 얼마였죠? NP가 90이었죠. NP가 평균이거든요. 거기다 곱하기 Q 계산했던 거가 9였다고. 이해갑니까? 분산이니까. 자, 그러면 Q는 일어나지 않을 확률 10분의 1 따라서 일어날 확률은 10분의 9. 아까 NP 10분의 9 곱하기 N 했더니 그 값이 90이었다고요. 따라서 N 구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100 되겠습니다. 100. 답이죠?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